다시 한번 다 털어버릴 건 털어버리고 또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셔서 재정비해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안녕하세요. 무당안영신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돼지띠 분들 말씀드려볼게요. 우리 돼지띠 분들 28살 을해생 돼지띠입니다. 을해생 분들 조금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왜 이렇게 갈팡질팡 하는지 모르겠어. 요즘에 을해생 분들 무기력해, 지쳤어. 그냥 만사가 귀찮아. 근데 이러시면 안 돼요. 하반기로 들어서면서 조금 무기력했던 거, 내가 지쳤던 거, 내가 힘들었던 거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제 우리 TV 광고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일어나십시오. 뭐 깨어나십시오. 딱 우리 의뢰생 분들한테 적합한 얘기인 것 같아요. 깨어나십시오. 빨리 무언가를 찾으십시오. 멈췄던 공부를 다시 하신다든지, 내가 배우던 공부를 지금 중단을 했는데 빨리 빨리 다시 시작을 하신다든지 무언가를 빨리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9월서부터는 조금 내가 이제 진짜 정신이 깨우친 듯이 자다가 막 꾸벅꾸벅 졸다가 깨친 듯이 뭐가 번개가 막 내리칠 거예요. 본인들 머리에 빠바박 일어나 일어나 깨어나 깨어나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깨어나서 다시 시작을 하시는 기운이니까요. 빨리빨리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의뢰생분들이 조금 여리신 분들 많아요. 순하신 분들 많거든. 그래서 내성적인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가슴앓이를 한단 말이지. 누구한테 표현을 못해요. 근데 이것도 조금 좀 열린 마음으로 이렇게 좀 열고 조금 내가 대차게 조금 나아가신다면 10월달, 11월달 해서 좋은 일들이 따라들 것 같습니다. 뭐 우리 의뢰생분들한테 좋은 일이라는 건 무슨 큰 금전이겠어요? 뭐겠어요? 큰 거 없거든요. 내가 하고 있는 뭐 일에서든 내가 지금 공부를 함에 있어서든 성과가 따라오고 주변에서 인정을 받고 뭐 이러한 기운이 조금 도드라지게 올라오니까 이 점 잘 참고하셔서 빨리 깨어나셨으면 좋겠고, 뭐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의뢰생분들은 다른 거 조심할 거 없어. 내가 나를 조금 조심하셔야 돼. 내가 나를 가두고, 내가 나를 내 안에 가둬버리고, 내가 문을 잠가버리고, 이거 이제 좀 열어버리시고요. 털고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반기가 본인들한테는 조금 이제 내가 좀 소극적이었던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대내적으로 이렇게 좀 인정을 받고 좀 빛이 나고 사람들이 모여들고 이러한 기운이니까 이 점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40살 계해생분들입니다. 우리 계해생분들 천불이 나서 지금 막 미치겠잖아요. 우리 계해생분들 될 듯 안 되고 될 듯 또 안 되고, 뭐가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아니고, 일을 하는 것 같은데도 일을 안 하는 것 같고, 지금 막 정신이 한 개도 없는 거예요, 우리 계해생분들이. 근데 뒤로 가면서 <laughs> 좀 죄송한 말이지만 왜 시작할 때부터 좋으면 얼마나 좋아. 근데 뒤로 가면서부터 괜찮아집니다. 음력 10월달, 음력 9월 끄트머리에서 10월달에는 문서의 변동도 따라드는 기운입니다. 사람의 변화수도 들어오는 기운입니다. 근데 우리 계해생분들은 한번 싹 재정비가 돼야 돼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라든지 뭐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또 이러한 관계가 아니라 내가 그냥 알고 있는 인간관계, 친구, 선후배, 뭐 이러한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 좀 재정비 다시 한번 다 털어버릴 건 털어버리고 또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셔서 재정비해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조금 살아가셔야 되는 기운으로 보여집니다. 그 시기가 9월, 10월이거든요. 그러니까 9월, 10월에 조금 무언가 마음을 먹고 좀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한번 재정비를 다 과감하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은 우리 계해생분들이 큰 병은 아닌데 잔병치레로 그냥 잔잔하게 잔잔하게 계속 그냥 무기력하고 아픈 것 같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것 또한도 9, 10월이 지나가면서 몸이 조금 가벼워지고 새로운 몸이 된 듯이 이렇게 털고 일어날 걸로 보여지니까 이 점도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우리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재정비 확실하게 좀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52세 신해생 분들입니다. 우리 신해생 분들은요, 중반기가 딱 넘어가면서부터 무언가가 다시 만들어지는 기운입니다. 새로 시작하는 기운, 만들어지는 기운. 근데 이게 예전과 틀리게, 예전에는 아 그래 만들어지나 보다, 뭐 기회가 왔나 보다, 이게 아니라 본인들 스스로가 이 내 안에서 무언가가 한 번씩 훅 나온다는 거죠. 그래? 한번 해볼게. 좀 도전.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도드라지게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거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왜 신해생 분들한테는 이제부터는 조금 문이 열린다. 조금 이제 내가 뭐 흙길을 걸었다면 이제 아스팔트 길이 나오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새로 시작하고 변화를 주고, 그러면서 또 문서운도 또 강하게 들어오고. 근데 이 문서라는 게 꼭 무엇을 사야지 문서는 아니에요. 뭘 사야지 문서는 아니지만 인간을 알게 되는 것도 인간의 문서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또 내가 하다못해 이렇게 가다가 보험을 들어도 문서인 거고요. 그러니까 두루두루 좀 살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해생 분들 조금 고집이 굉장히 대단하시거든요. 성격들이 고집있게, 고집도 세, 자존심도 강해, 우리 신해생 분들. 근데 이거 조금만, 아주 조금만 내려놓으시고요. 조금 나는 조금 나도 빈틈이 있어, 나도 못할 때가 있어, 뭐 이러한 식으로 마인드를 갖고 가신다면 우리 신해생 분들 정말 10월달 11월달에 정말 좋고 편안한 자리가 만들어지고 웃음이 끊이지 않는 그러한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특별하게 뭐 나쁜 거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조심해야 된다, 건강이 안 좋다, 뭐 이런 거는 크게 보이지는 않으니까 이 점 잘 참고하셔서 마무리 잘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64 기해생 분들입니다. 우리 기해생 분들 하반기에 조금 자중하면서 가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조금 움직임을 줄이자. 또 뭐 계획을 하지 말자. 그냥 가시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왜? 지금 움직이시고 내가 활동을 하면서, 활동을 하면 할수록 구설이 따라들고 시비가 들어오고 자꾸 나는 아닌데 이게 자꾸 내가 의도한 거랑은 정반대로 가는 그러한 어떤 기운이 지금 잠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호의를 베풀려고 생각을 해서 한 말인데 이 말이 가시가 돼서 나한테 다시 돌아오고 막 미치겠는 거지. 우리 기해생분들이 올 하반기에까지는 그냥 올 하반기 다 갈 때까지는 그냥 조용히 그냥 나만 보고 내 생각만 하고 그냥 살아가자. 근데 우리 기해생분들이요, 또 남 돕는 거 되게 잘하시거든. 근데 이게 좀 어깨가 많이 늘어지셨어요. 근데 이거 어쩌겠어요. 왜냐면 내가 기운이, 내가 움직일수록 막 시비수가 생기고 막 이 구설이 올라오고 막 이렇다면 뭐 때로는 내가 낮은 자세로 그냥 편안하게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이 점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기해생분들도 건강은 특별하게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체크 체크 미리미리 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고, 하반기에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은 나는 구설도 있고 시비수도 있고 건강도 안 좋고 난 죽어야 되겠네, 이게 아니고요. 대체적으로 기운이 그렇다는 거지 뭐 우리 기해생분들한테 그런 일이 다 갑니다는 아니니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힘내셨으면 좋겠고, 또 요 시기가 지나가면은 또 괜찮은 그러한 시기가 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올 하반기에만 조금 그냥 평탄하게 가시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시간에는 돼지띠 분들 말씀드렸는데 좋으신 분들은 좋고 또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안 좋고 뭐 이런데, 그냥 우리 돼지띠 분들도 하반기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 본인들이 생각했던 어떠한 계획한 대로 마음 먹었던 부분들 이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들 잘 하세요. 감사합니다.